아닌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어, 식민사관으로 왜곡된 가야사 바로잡기 전국연대 사무처장으로서 짧게 한 말씀만 드리, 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해방 칠십육 년 지금까지 속이는 역사, 기만하는 역사를 배웠습니다. 여기 오신 분들은 남원이 기문이 아니다. 기문 일리가 없다. 합천이 다라 일리가 없다. 다라여서는 안 된다. 그것은 임, 이, 어, 임내일본부의 재판에 불과하다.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오신 겁니다. 그런데 우리 앞에 발등에 찍히니까 아픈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은 우리 역사입니다. 역사는 지나간 과거가 아니고 지금 당장 내 발등에서, 내 심장에서, 내 머리, 머릿속에서 뛰어노는 혼불입니다. 그래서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. 지금 우리가 이 싸움 이길 겁니다. 이기고, 이기고 나더라도 남원에 갔더니 그 막걸리가, 막걸리가 주조, 주종이 스물다섯 가지가 되더라고요. 오이, 정말 놀랐습니다. 그렇게 다양하고 열정적으로 우리 역사를 지켜가십시다. 함께 가십시다. 고맙습니다.